자, 문제 분석합니다. 그림은 어느 공연장의 무대와 객석이다. 부채꼴 OAB에서 호 AB의 길이는 25m, 부채꼴 OCD에서 호 CD의 길이는 10m이고 AC와 BD는 18m일 때 이 공연장의 객석 부분인 도형 ABDC의 넓이를 구하고 그 풀이 과정을 서술하시오 그랬습니다. OC의 길이를 xm라 놓겠습니다. 그냥 18m고요. 호의 길이는 각각 10, 10이고요. 여기는 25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세타는 r분의 1이니까요. X분의 10 이것이 세타가 되는데, 그럼 이 반지름 x 플러스 18분의 25와도 같아야 되는 거죠. X를 먼저 구해보겠습니다. 10x 플러스 180은 25x가 되고요. 그럼 15x는 180이 되니까 그때 x값은 12가 됩니다. 자, 여기가 12m인 거죠. 그럼 부채꼴의 넓이, 이 넓이에서 이 작은 부채꼴의 넓이 빼면 이 부분의 넓이가 나오겠습니다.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 2분의 1 반지름 곱하기 호의 길이 공식 쓰면요. 큰 부채꼴은 2분의 1 곱하기 12와 18 더하면 반지름 30 곱하기 호의 길이 25, 여기서 뺍니다. 작은 부채꼴의 넓이 2분의 1 곱하기 반지름 12 곱하기 호의 길이 10이죠. 자, 그러면 2분의 1 10까지 묶으면요. 그러면 3, 5, 15, 3, 2, 5, 75 마이너스 12가 됩니다. 그러면 5 곱하기 계산하면요. 63이니까요. 이것은 315가 되겠죠? 315 제곱미터네요.